찬이 가실이 있고 키스신 또 있어요. 아, 제가 진짜 진짜로 회사에 건의하겠습니다. 저 못 봅니다 진짜 그런 꼴. 저 찬이 진짜 그런 거 못 봐요 진짜. 잠시만요. 지금 또 화가 날 것 같네요. 저 진짜 너무 질투나네요. 잠시만요. 린무형도 있지 않나요? 잠시만요. 저 지금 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린무형 두 번? 두 번? 맞아요. 로운도 했죠. 이 뭐 뽀뽀돌이야 뭐야? 어쩔 수 없죠. 일이니까. 키스나인 어허 노.
키스갈겨 키스갈겨.